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안타깝게 지켜봐 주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벌써 11월입니다. 11월도 이 참 시련의 이 시절을 아주 담대하게 잘 헤쳐 나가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마음 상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잘 우리가 마음을 다지면서 담대한 마음으로 이 시련기를 헤쳐나가야겠습니다. 11월 윤창중 정치학교 스케줄, 11월 11일 서대전, 11월 25일 제주도에서 열리는 윤창중 정치학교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윤창중 정치학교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이 함께 만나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놓고 숙고하는 대한민국 국가중심 세력의 사상적, 이념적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 나와서 내년도 예산안에 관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이 429조, 무려 429조 원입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예산이죠. 과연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지 6개월 만에 이 429조 원이라는 엄청난 국가 예산을 쓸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국민 앞에 보여준 그런 계기였습니다. 한마디로 문재인 대통령은 정말 그 뜬구름 잡는 그 감상적 접근, 국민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 뜬구름 잡는 그 이 감성, 국민의 말초신경을 그 자극하는 그 화법, 그 접근 방식, 그것은 여전하다. 바꿔 말하면 대선 때의 문재인과 지금 대통령이 된 지 6개월이 된 그 문재인의 그 실체는 똑같다. 그 실체는 뭐냐? 총학생회 회장에 출마하는 386 운동권의 그 접근 방식, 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그리고 그 국제정치 속에 놓여있는 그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그 인식과 안목은 386 운동권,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그 386 운동권의 그 울타리 안에 그대로 갇혀있다. 아직도 갇혀있다. 보통 큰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겠다. 과연 대한민국의 이 안보 사태 속에서 북한핵 문제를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경제를 어떻게 운영하겠다라는 how to. 그게 전혀 없는 거예요. 그 전혀 없는 상태에서 국민들의 그 말랑말랑한 말초신경만을 그 자극하는, 정말 어떤 면에서는 속이 메스끄러운, 속이 아주 니글니글 느글느글하게 만드는 그러한 그 좌파 운동권 386 그 총학생회 회장에 출마하는 그 후보, 그 후보의 그 안목과 식견에 여전히 갇혀있다. 그런데 이러한 그야말로 그 감상적인 화법에 넘어가는, 그 좌파 예능 정치에 넘어가는 참 그 국민에 대해서 참 보통 실망이 아니에요. 문재인 씨는 여전히 그 국정 운영에 대한 그 개안, 그 국제 정치학, 과연 그 국제 정치학 속에서 한반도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느냐 하는 문제에 이르기까지 전혀 개안이 되어 있지 않다. 전혀 참 눈이 뜨여 있지 않다. 참 통탄할 일입니다. 이른바 그 말장난성 구호, 말장난하는 거. 대표적인 게 사람 중심 경제라는 거죠. 사람 중심 경제. 그러면 지금까지는 무슨 뭐 개나 돼지 이러한 중심, 동물 중심 경제였습니까? 사람 중심 경제라. 이러한 말장난, 그걸 들고 지금 국회에 나와가지고 429조 원이라는 엄청난 액수의 예산을 쓰겠다고 나오는 참 문재인 씨를 보면서, 문재인 씨가 말하는 그런 나라, 그런 나라는 전 세계 지상에서 존재할 수 없는 나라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파라다이스, 그런 이상국가가 도대체 어디에 존재하느냐. 한번 예를 들어보세요. 도대체 문재인 씨가 그리고 있는 그 문재인 세력이 그 지향하고 있는 국가는 과연 어떤 나라, 구체적으로 미국이냐? 뭐 프랑스, 독일, 영국, 일본, 도대체 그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거예요.
그런 나라는 천국에나 있을 법한 그야말로 가상의 국가인데 그걸 좀 들고 나온 거예요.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전 세계에서 존재할 수 없는 나라, 천국에서나 존재할 수 있는 나라, 386 운동권 총학생회에 출마한, 총학생회장에 출마한 그런 좌파 운동권 후보나 말할 수 있는 나라에 대한 그 나라, 그것을 청사진으로 들고 나온 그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세월호와 그 촛불 시위에 대한 그 인식이 근본적으로 보수 우파하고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인 겁니다. 도저히 보수 우파로서는 조금도 공감할 수 없는 세월호와 촛불 시위에 대한 인식을 갖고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세월호 광장과 촛불 집회는 지난 세월 우리 사회의 부조리와 모순을 한꺼번에 드러낸 공론의 창치였다. 이러면서 마치 자신이 혁명가, 자신이 혁명가라는 건 사실은 혁명가 흉내를 여전히 국회 안에서 오늘도 냈어요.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촛불혁명이라는 거예요. 촛불혁명. 네? 그러면서 그 촛불혁명이라는 용어를 서슴없이 쓰면서 국민들은 국가의 존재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문재인 씨는 촛불혁명을 일으켰는데 그 촛불혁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갈아엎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까? 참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입에서 어떻게 촛불혁명이라는 단어가 나올 수 있느냐 이거예요. 대통령이 되어서 벌써 6개월이 되었는데 그 대통령으로 지낸, 대통령으로 6개월을 지낸 그런 인물의 입에서 촛불혁명이라는 말이 거침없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느냐? 아무리 노력해도 개인의 힘만으로는 고단한 삶에서 벗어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고발이었다. 네? 촛불혁명이. 완전히 이런 선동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완전히 선동이고 조작이고, 네?
레닌이 말이죠. 레닌 혁명 때 노동자들이여 단결하라고 외쳤던 것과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 레닌의 혁명 구호가 정말 대한민국 국회 안에서 울려 퍼지는 듯한 그런 소리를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부정부패와 단호히 결별하고 불평등과 불공정을 바로 잡을 것을 요구했다. 촛불혁명에서. <laughs> 아무리 노력해도 개인의 힘만으로는 고단한 삶에서 벗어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고발이었다. 갈아엎자 했다는 거죠. 대한민국을. 국민의 삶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사회 경제적 불평등을 해소하자는 선언이었다. 이런 소리를 국회에서 하게 된 그 배경은 뭐냐? 문재인 씨와 그의 주변의 참모들이 여전히 말이죠. 여전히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을 부정했던 세력, 그 부정했던 세력의 그 사유체계에서 여전히 머물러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는 안 되는 나라라고 그 돌을 던졌던 세력, 네? 비서실장 임종석을 비롯해가지고 민정수석 조국, 전국의 지방대학의 그 소위 말하는 운동권 출신들, 총학생회장 출신들, 이들 세력의 그 사유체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공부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국정 운영에 대해서 6개월 동안 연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도 바뀌지 않은 근본 원인이 뭐냐. 그 머릿속의 충전재가, 그 사유체계가 여전히 반대한민국적 그 인식의 그 틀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을 바꾸지 않는 이상 이 사람들이 아무리 모여서 자기들이 토론하고 공부해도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네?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도저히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 그야말로 1917년, 올해가 볼셰비키 혁명 100주년 아닙니까? 볼셰비키 혁명 때 부르짖었던 그 생각이 지금 2017년 그 사유체계가 2017년 대한민국에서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그 착각이 오늘 그대로 나온 겁니다. 도저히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를 문재인 씨가 오늘 국회에서 했습니다. 자, 더 들어보시죠. 성실하게 하루 8시간 일하면 먹고 사는 걱정은 없도록 정책을 혁신해야 한다. 하루 8시간만 일하면 먹고 사는 거 걱정 없는 나라가 과연 대한민국 가능합니까? 자, 대한민국이 아니라 해도 전 세계 어느 나라 국민이 하루 8시간 꼬박 일했다고 그래서 먹고 사는 게 걱정 없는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다는 겁니까? 이건 완전히 선동의 선동. 네? 정말 그럴듯한 말을 갖고 말이야 국민을 선동하는 거예요. 하루 8시간 일하면 먹고 살 게 문제가 없다. 그게 미국에서도 가능한 얘기입니까? 가까운 일본에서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전 국민이 정말 먹고 살라고 8시간이 뭡니까? 어느 나라나 지금 이 지구상에 살아가고 있는 국민은 정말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8시간만 일하면 먹고 사는 걱정이 없다? 이런 선동이 과연 어떻게 가능한 거냐? 그 다음 얘기 들어봅시다. 아프면 돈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 아프면 돈 걱정 없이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미국에 살고 있는 재미교포도 지금 아프면 대한민국에 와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의료체제가 지금 문재인 세력이 그토록 적폐라고 하는 그 과거 정권, 박정희 정권 때부터 만들어온 그 국민의료보험 체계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살고 있다는 미국에서 살고 있는 재미교포들도 치과 치료, 무슨 어디 뭐 심장 치료 이런 참 질병에 걸렸을 때 지금 치료받으러 오잖아요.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 전 세계 국민 중에서 병원비 걱정 안 하고 병원 가는 국민이 대체 몇 퍼센트나 된다고? 이건 완전 선동이지요. 양심을 걸고 얘기해야죠. 네? 이런 나라가 도대체 세계에 어디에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네? 이건 그야말로 천국에나 있는 그 파라다이스 아니겠어요? 참, 어떻게 대통령이 막 이런 곡학아세, 어? 혹세무민을 하냐 말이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럴듯하죠. 피가 끓어오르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불만족하다, 불만족을 느끼고 만족하지 못하는 그러한 국민들은 피가 끓어오르죠. 박수를 보내고 싶겠죠. 그러나 이런 나라를 만들 수 있습니까? 의료비를 전혀 걱정하지 않고 어디 아프던 병원 가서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런 국민이 도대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이런 선동을 어떻게 대통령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국회에 가지고. 그러면서 그렇다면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그런 솔루션을 내놔야 될 거 아니에요. How to 솔루션을 내려야 할 거 아니에요. 한다는 소리가 새 정부가 표방하는 사람 중심 경제는 결코 수사가 아니다. 레토릭이 아니다 그랬어요. 사람 중심 경제. 문재인 씨가 내놓은 해법은 딱 하나입니다. 사람 중심 경제. 사람 중심 경제라는 게 뭐냐? 김대중 씨가 60년대, 70년대 박정희 대통령의 조국 근대화, 그 산업화 드라이브에 맞서기 위해서 내놓은 게 바로 뭡니까? 대중경제론입니다. 대중경제론. 그 대중경제론, 60년대, 70년대 DJ의 대중경제론을 그대로 표절한 게 뭐냐? 사람 중심 경제예요. 사람 중심 경제라는 겁니다. 바로. 네? 60년대에 김대중 씨가 이런 소리 했어요. 70년대, 1970년에 대통령 후보 출마하면서 내놓은 게 바로 대중경제론입니다. 모든 사람이 잘 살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게 하겠다. 핵심이 대중경제론이에요. 그 대중경제론을 그대로 표절해서 들고 나온 게 바로 문재인 씨의 사람 중심 경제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정말. 네? 그러면서 문재인 씨는 또 얘기했어요. 적폐청산하겠다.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적폐청산하겠다. 명백한 정치보복 아닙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 사람들을 모조리 뒤져가지고 지금 감옥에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적폐청산. 네? 그 선두에 서게 하는 것을 하는 그 국가기관이 어디입니까? 국가정보원하고 검찰 아닙니까? 국가정보원과 이 검찰을 이른바 적폐청산이라는 그 미명 아래 정치보복의 그 최전선, 네? 그 전위부대로 세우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적폐청산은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것이다. 어떻게 이렇게 말장난. 이건 전형적인 이른바 내로남불, 네? 내로남불식 화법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것을 이런 이야기를 말이죠. 눈 하나 깜빡 안 하면서, 응? 그 얘기하는 참 장면을 보면서, 이야, 이런 말장난도 가능하구나 라고 참 장탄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북한 핵 문제, 한반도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그 참 넌더리 나는 평화타령, 대화타령, 네? 또 그대로 반복했어요. 대통령으로서 한반도 안보를 다룬 지가 6개월이 됐는데도 여전히 대통령이 되기 전 그 386 운동권의 그 좌파 그 통일관, 대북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야. 그대로. 네? 정말 보수 우파 핵심 세력들이 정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이 문재인 정권으로 마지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판을 내려야 될 위기라는 것을 문재인 씨의 오늘 시정연설에서 그대로 나와 있어요. 첫째 뭐냐? 문재인 정권의 첫 번째 목표가 뭐냐? 한반도 평화적 정착이라는 거예요. 때문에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의 사전 동의 없이 군사적 행동은 있을 수 없다 이거예요. 완전히 미국을 전쟁광으로, 네? 전쟁을 벌이지 못해 안다라는 호전 세력으로 낙인 찍은, 사실상 낙인 찍는 말이죠. 자, 두 번째가 뭐냐? 한반도 비핵화이기 때문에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를 인정할 수 없으며 대한민국도 핵을 개발하거나 보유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이 핵을 갖고 있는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북한이 갖고 있는 핵이 없어집니까? 북한이 핵을 폐기합니까? 자발적으로? 남조선이 핵보유국 인정을 안 하니까 우리 핵은 필요 없다 해서 핵을 버립니까? 핵을 폐기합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가 도대체, 이런 답답한 소리가 대체 어떻게 대통령의 입에서 나오냐 이거예요. 네? 그러면서 대한민국도 핵을 개발하거나 보유하지 않겠다. 대한민국만 핵이 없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일본은 3주일 안에 핵을 개발할 수 있는, 직접 쏠 수 있는 실질적 핵보유국인 거예요, 일본은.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만 지금 핵무장이 안 되는 나라가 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대한민국만 혼자 앉아가지고 우리는 핵개발 하겠다 나온다는 게 무슨 해법이냐 이거예요, 도대체.
그러면서 좌파 특유의 그 민족주의를 자극하는 말이죠. 불뚝불뚝하게 만드는 그런 소리를 빼놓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우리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결정하면 좋지요. 그러려면 우리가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어야만 우리의 운명을 우리 손으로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막말로 북한은 지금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핵무기를 쏘아 날릴 수 있는 말이죠. 미국을 저쪽 뉴욕까지 강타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북한의 운명을 자신들의 손으로 결정할 수 있어요. 대한민국은 지금 가진 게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핵우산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미국의 핵우산 안에 들어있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한다는 소리가 우리의 운명은 우리의 손으로 결정해야 한다고 하는 것은 이건 완전히 말이죠. 대학교 캠퍼스 안에서 정말 국제 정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민족끼리라는 그러한 얄팍한 선동에 넘어간 운동권 학생, 운동권 그 학생이, 철없는 학생이 총학생회장 회장 선거에 나와가지고 지금 출마해서 하는 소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완전히 그 선동이고 국제정치에 관해서 조금의 식견만 있다면 이런 소리를 국회에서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 번째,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이라는 거예요. 누가 평화적 해결을 원치 않습니까? 기가 막힌 이야기죠. 그러면서 제재와 압박은 북한을 바른 선택과 대화의 장으로 이끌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예요. 북한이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으면 지금 핵개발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그리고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성의 국가라면 핵개발을 할 이유가 없고 당장 대화의 장에 나오죠. 대화의 장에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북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문재인 씨가 한반도 무슨 대화에 있어서는 운전석에 앉겠다고 하니까 제발 주제 파악 좀 해라 이렇게 면박을 준 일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근데 무슨 평화 타령, 무슨 대화 타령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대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떤 시청자분이 참 저한테 연락 오기에 너무 좀, 그 화를 좀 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던데, 이거 화 안 내고 살겠습니까, 세상을? 이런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겠어요? 어떻게 화를 내지 않게 살겠어요? 그렇게 하기 그 쉬운 말이라고 쉽게 하지 마십시오, 정말. 예?
다섯 번째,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겠다 했어요. 그러면서 한미 동맹 속에서 단호히 대응하겠다. 급할 때만 한미 동맹이 급할 때만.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겠다? 아니, 대한민국 어선이 북한으로 넘어가가지고 일주일째 말이죠. 까마득하게 모르고 있던 문재인 정권이 우리는 몰랐다라고 발표한 정권이 무슨 북한에 대해서, 북한의 무력 도발에 대해서 단호히 대응하겠다는, 이게 도대체 설득력이 있는 얘기입니까? 그러면서 시정연설에서 말이죠. 완전히 대한민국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 이 태극기 시민 세력의 참 부활을 있는 대로 질러놓고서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 북핵 문제 앞에서 정부와 국회, 여와 야가 따로 있을 수 없다. 한반도 정책에 있어서 만큼은 초당적인 협조가 있기를 기대한다. 엉뚱하게 보수 우파 탓을 했어요. 아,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궤변입니다. 네? 언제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안보에 있어서는 여야 없이 초당적으로 대처하자 이런 말을 안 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완전히 말아먹을 것 같으니까 지금 보수 우파에서 이런 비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정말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면서, 야, 이게 과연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느냐, 네? 이렇게 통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우리는 기죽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우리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이라는 문재인 씨의 이런 연설을 듣고서 우리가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보수 우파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윤칼세 TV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 써온 세 권의 책, 박근혜 정권의 제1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2013년 5월부터 2016년 5월까지 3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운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2017년 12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 도서 주문은 010-8881-4649로 연락 바랍니다.